하, 또 오셨네. 우리 외숙모.
야, 파란아, 네 오빠가 있지? 어? 네 친구 또 왔구나?
안녕하세요, 숙모님.
어디 여행 가니?
아, 저 당분간 여기서 지내기로 했어요, 숙모님.
어, 그래.
또 무슨 일인데요?
글쎄 우리 강 교수가 네 아니까지 데리고 아예 처가로 들어가 버렸다. 얘, 이거 어떡하니?
이참에 올케 언니가 아주 큰 그림을 그리려나 보죠 뭐.
큰 그림?
오빠랑 같이 아예 친정 들어가서 살 생각인 것 같다고요.
아이고 뇌야. 아이고 뇌야. 아유.
너네 사촌 오빠 올케 언니 진짜 많이 사랑하시나 보다. 어, 보통 와이프 바람나면 남편 쪽이 먼저 이혼하겠다고 펄펄 뛴다던데.
오빠를 억지로 끌고 올 수 있는 게 아니라면 아무래도 외숙모 쪽에서 먼저 굽혀야 하실 것 같은데요?
굽히긴 내가 왜 굽혀?
하긴 그랬다간 앞으로 올케 언니 눈치 보며 살아야 될 거고. 하, 애매하다. 그쵸, 외숙모?